아이씨, 너무 많은데?
항상 그럴듯한 계획은 갖고 있어야지.
그냥 그게 아니고 거기 말고 내가 말을 들을 거라고 생각하는. 우유. 뛰었다. 아, 유바바 따라온다. 너무 무섭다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빨리. <laughs>
빨리 들어가요, 형님. <laughs> 유바바 할머니한테 잡혀갈 뻔했잖아. <laughs> 아이.
아유, 진짜 이 잡몹한테 너무 피가 많이 깎인다.
잡몹을 먼저 쫓고 그 다음에 진입하시죠. 멀리서 좀 슈퍼 걸로. 잡몹 있을 때 바로
아, 나 이거 잡몹 진짜.
근데 어차피 잡몹은 계속 리젠되기 때문에 지금 미리 잡아도 계속 생겨요.
응. 아, 계속 여기서 물약 먹고 시작하네.
근데 아! 이거 깨고 있는 타이밍이었나 봐. 깨져! 깨지라고. 왜 안 깨져? 깨지라고.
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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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그래,
아, 나. 아, 이거 진짜.
깨지라고. 나이스. 모든 좀 깼고. 랜덤 어딨어?
아, 망했어요.
잡몹 일단 잡고.
물약 벌써 2개나 썼어요.
괜찮아요.
됐어.
아! 잡몹도 같이 죽네.
깼는데? 2패, 큰일 났다. 왜 안 가냐, 2패. 물약이 3개밖에 없어요.
지금 안 가? 야!
망했어요.
그래요. 망하지 않았어요. 이제 시작이에요, 우리. 아직 안 시작했어요. 여기
아, 왜 안 굴러지냐? 안 굴러지나요?
한 번 더
아유, 이.
티티티. 다시 잡는다 이제.
물약이 없어요. 돈이 있네? <laughs>
아, 있는 데까지 하고 또 하면 되죠. 이거 잡는 패턴 나오고.
자, 일어서.
한 번 더.
엉덩방아. 엉덩방아는 독바닥에 나오고, 일어서는 게 제일 좋네요.
아니, 잡는다, 안 잡는다. 한 번 더 피해야 되나? 그렇지. 아! 온다. 일단 도망가야겠다. 스태미너 모으고. 스태미너가 너무 없잖아. 아이! 어디를 때리고 있는 거야 도대체.
아니, 뭐, 이거. 아, 이게 때리지를 못하네.
너무 정신없이 못 때리네.
일어났어요, 일어났어요. 일어나면은 때릴 기회가 옵니다. 지금
안 보여. 안 보여. 저 낑겼어요. 못 때렸어요.
괜찮아요.
아, 한 대 때렸다. 두 대 때렸다. 이제 도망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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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렉스, 릴렉스.
이제 티티티티티티티 티티티티.
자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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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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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무섭다. 또 있난다. 또 있네.
일어나면 좋아요. 일어나면 좋아요. 자, 여기 손.
오늘 스텔라 블레이드 하는 바람에 너무 피곤하다. 한 대만 더. 아싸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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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자, 다시 멀리, 멀리.
도망가자.
자, 또 천천히 기다립시다.
아이,
또 없을 때까지. 자, 또 일어난다. 아가. 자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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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가까이 없어.
자, 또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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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3패가 따로 있나? 2패에서 끝이겠죠?
자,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한 번만 더 일어나주면 좋겠다. 그죠?
이거 잡는 거 할 것 같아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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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다, 일어났다.
일어나지.
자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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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안 보여. 저 낑겨서 안 보여요.
손 이쪽에 있어요, 이쪽에 있어요.
아이씨, 들어가지.
됐다, 많이 깎았어요. 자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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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두 대 때리고, 두 대 때리고 도망갔어.
뒤로, 뒤로, 뒤로. 자, 자, 뒤로, 뒤로.
됐어.
또, 엉덩방아.
또 나쁘지 않은데?
자, 무리만 하면 돼요, 이제.
그래도 두 대 때리고 도망갔습니다.
참 잘했어요.
<laughs> 도장 찍어주시네.
<laughs>
어떻게, 살려줘요. 앞이 안 보여요, 이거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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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갑시다. 넓은 데로.
이거 내 화면을 가리는데.
자, 일어서, 일어서.
이거 호러게임 아니야? 호러게임.
그렇지. 넌 할 수 있어. 일어서. 자, 지금 손.
어디 갔노?
손 여기 있다. 잡았다!
가리면
한 대만 더.
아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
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
세상에. 냥.
예.
기다려보세요. 제가 화염병 던져볼게요.
갑시다. 지나갔어요. 아, 여기 아닌데. 아, 안 돼!
아니!
<laughs>